안녕하십니까. 청송사과집사 권호중입니다. 오늘은 1월 달에 이제 마지막 날이 되네요. 네, 계속해서 영상 찍고 있습니다. 어저께 보니까 제가 그 가지끝 막는 거 어떻게 하는지 영상 있는데 어린 묘목한테 이제 일부러 왔습니다. 네, 어린 묘목은 어떻게 전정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린 묘목입니다. 작년에 심은 이제 2년차 들어가는 나무들입니다. 작년에 심은 나무지만 2년생짜리를 심기 때문에 연생은 3년생입니다. 자, 가지끝 막는 거는 이제 가까이 가서 볼게요. 가지가 이제 여기가 중심이 있고 옆으로 가지가 일어나죠. 자, 가지끝 막기 전에 이렇게 유인을 잘 해 주셔야 됩니다. 사과나무는 전정만 잘한다고 해서 좋은 사과를 따는 게 아닙니다. 어떻게 해야 되냐면, 첫째로 묘목을 구입하셔서 심으시고, 옆 가지가 나올 때 이렇게 옆으로 유인을 해 주셔야 됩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끈으로 이렇게 다 맵니다. 정말 손이 많이 가는 작업인데, 이게 아주 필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를 게을리하는 사람은 좋은 사과를 못 땁니다. 농사 경력이 뭐 30년, 40년, 50년 되더라도 이걸 할 줄 모르면 좋은 사과를 못 땁니다. 자, 이거를 잘 기억하시고, 자, 이렇게 가지가 나왔을 때 보면은 이렇게 가까이 보면은 잘 안 잡히는데, 예, 이제 좀 잡히네요. 자, 잎눈 나오는 것이 이렇게 보이시죠? 자, 잎눈 나오는 게 이게 여기가, 자, 짧게 만들면서 아래쪽으로 향하게 잘라줍니다. 보이시죠? 아래쪽으로. 그러면 여기 가지에서 요렇게 가지가 나올 것입니다. 자, 요렇게. 자, 여기도 마찬가지. 자, 아래쪽에 보이시죠? 여기다 갑니다.
초점이 잘 안 맞는데요. 자, 보이기는 보이시죠? 저 부분을 저렇게 남겨서 가지가 예상도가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이게 위로 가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가지가 이쁘게 이렇게 가지 않고 이렇게 갑니다. 일자로 이렇게. 그러면 모양이 잡히지가 않아요. 그러면 수형 잡는데 굉장히 곤란하겠죠. 자, 위쪽 상단에도 보면은 이렇게 잡아놨는데요. 이렇게 올라간 가지들은 이렇게 잘라줍니다. 어떤 사람들은 뭐 가지가 없는 데는 이렇게 한 눈을 남기고 이렇게 남기고 가지가 요렇게 나올 수 있도록 요렇게요. 예. 부모님께 유인을 맡겨놨더니 하긴 하셨는데 <laughs> 100% 만족함은 느끼지 못합니다. 중간 같은 경우에 이렇게 나지가 형성됩니다. 그러면 여기에다가 아상 처리를 합니다. 여기 이렇게 아상 처리. 예? 나올 만한데 아상 처리. 이게 어린 묘목일수록 아상 처리했을 때 가지가 잘 나오지, 나이가 연성이 많아지면 예, 잘 안 나옵니다. <laughs> 특히 홍로나 이런 계통, 홍로나 시나노 골드 같은 품종은 잘 안 나옵니다. 근데 후지 계통은 그래도 잘 나오는 편입니다. 아상처리는 봄철에 전정하시고 나서 그때 해도 됩니다. 근데 너무 늦게 하시면은 가지가 잘 생성이 안 돼요. 그러니까 뭐든지 일은 제때제때 하셔야 됩니다. 자, 끝 막는 거 똑같습니다. 자, 가지 끝 이렇게 남기고 자른다. 자, 보이시죠? 예. 여기도 마찬가지. 그냥 막 자르는 게 아니고 보고 자릅니다. 보고. 그리고 쓸데없는 가지들은 이렇게 잘라주고요. 위로 돼 있는 거 잘라주고. 뭐 이렇게만 해도 원래 농사 짓는 데는 무리가 없을 겁니다.
자, 그리고 이게 혼자 하니까 잘 안되는데, 여기에서 지금 접목 부분에서 여기 상단까지 가지가 너무 아래에 있는 가지들은 제거하셔야 됩니다. 가만 놔두면은 여기에서 가지가 굵어지면 여기에 주간의 힘이 다 빠져요. 옆으로 굵은 데로 빠져요. 그러면 나무가 이제 그 자세를 잡는데, 자리를 잡는데 좋지 않을 것입니다. 자, 어린 묘목하는 영상들이 한 번만에 터득이 안 될 것입니다. 영상을 반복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제 영상이 좋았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가세요. 감사합니다.